돼지갈비 맛있게 하는 레시피. 한 줄 요약. 배양파 과일 양념 하룻밤 숙성 약불 졸이기. 누구나 와 맛있다 하는 최상급 돼지갈비. 1재료 소개 최적 조합. 돼지갈비 1kg, 양파 1개, 배 12개, 대파 1대, 마늘 10쪽. 황금 양념 최고급 비율. 진간장 10큰술, 설탕 2큰술, 꿀 1큰술, 맛술 4큰술, 다진 마늘 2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추 약간. 설탕꿀 조합이 윤기와 깊은 단맛을 만듭니다. 이 잡내 완벽 제거 가장 중요. 돼지갈비 맛은 여기서 결정됩니다. 찬물에 1시간 담그기. 중간에 물 2번에서 3번 교체. 핏물 제거 안 하면 아무리 양념 잘해도 맛이 떨어져요. 3. 최고급 양념 만들기. 배 양파 곱게 갈기. 양념 재료 전부 섞기. 멘트. 과일이 고기를 놀랍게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4. 숙성 제일 좋은 선택. 갈비에 양념 완전 코팅. 대파 넣기. 냉장 하룻밤 숙성. 시간이 맛을 만듭니다. 5. 조리 실패 없는 방법. 1. 냄비에 갈비와 양념 전부 넣기. 2. 물 반 컵 추가. 3. 센 불 끓으면 중약불. 4. 40분에서 50분 천천히 졸이기. 멘트. 급하게 하면 고기가 질겨집니다. 6. 식당 맛 마무리 비법. 국물 자작해지면 불 끄기 직전 참기름 몇 방울. 깨 솔솔. 윤기향 완성. 7엔딩 멘트. 이렇게 하면 누구나 실패 없이 제일 맛있는 돼지갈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